아마 비슷할 거야. 너
진짜 신기하다.
자연산 대짜.
6.7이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6월 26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시세 영상 보시는 방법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오늘 활어 입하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입하량을 보면 전날에 비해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그래도 여름 어종이 뭐 민어, 부시리, 북바리, 잿방어도 이제 꾸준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제 경매장 활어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복상회로 왔고요. 이제 숭어는 물량이 없어서 가격이 많이 싸거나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2kg 이상 되는 그런 큰 것들이 좀 많았고요. 요즘 이렇게 자연산 농어 살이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지난주에 비하면 가격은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3, 4kg짜리가 한 2만 원이면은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자연산 참돔 가격도 좀 많이 내렸어요. 그러니까 상태 좋은 그런 참돔들이 꽤 많이 보였고요. 이제 북바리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것부터 한 2, 3kg 되는 큰 것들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중량에 따라서 가격 편차가 좀 큽니다. 흑점줄 전갱이는 지난주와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3만 원대 한 요 정도 되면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게 쉽지 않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오늘 부시리 이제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쫀득한 식감도 있고 담백한 맛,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가격대는 뭐 그냥 저냥 그렇습니다. 자연산 광어 한 2만 원 언저리에서 이제 좋은 것들 굉장히 많으니까 그 중에서 골라서 구입할 수 있고, 자연산 감성돔 꾸준히 나오는데 오늘 대체적으로 크기가 좀 아쉬웠습니다. 민어는 이번 주도 비싸요. 이번 시즌은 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네, 요즘 그 선어 횟감 중에 청어, 전갱 이런 거 괜찮습니다.
다랑어. 막내.
빨리 유튜브 찍으시.
지금 지방에서 2만 원대가 넘어요.
와, 비싸네.
거의 2만 원 초중반에. 그래갖고 너무 비싸고.
자세요.
근데 어디서는 내장을 빼주고 어떤 데는 그냥 올리고.
내장을 이제는 거의 다 할 거예요.
작업해갖고 온 거지.
가격을 이제 그렇게 해야 가격을 하니까.
아니, 강원도 거는 웬만하면 다 해. 강원도는 참치 잡을 줄 아는 사람들이 많거든. 근데 부산은 틀려.
아,
아마 비슷할 거야. 너 동어 거랑. 이거 영동 거고.
이거 단가가 얼마씩이에요?
이거 22,000원 샀어.
22,000원? 22,000원. 그러면 30, 40kg면은
몇 개 안 나와. 얼마 안 나와. 해봐. 해봐야 한 20세트밖에 안 나와.
예전에 제가 한 30kg짜리를 구매해서 해본 적이 있는데 이게 소비하는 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소비만 할 수 있으면 한 마리 구매하고 싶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참치 소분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복상에 참치 단톡방 있거든요. 네, 거기서 선착순 구입 가능하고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넣어 놓도록 할게요. 다음 이제 한길통상 시세 확인해 볼게요.
시마아지
자, 2kg짜리 42,000원. 요즘 가격 셉니다.
4마리.
700담아 키로 35,000원. 양식 1kg 이하는 42,000원, 1kg 이상은 45,000원. 이거는 1.7 정도 나와요. 네, 자바리 35,000원. 잿방어 오늘 좀 쌉니다. 잿방어 30,000원.
3만원?
요거 지금 3kg짜리 이상은 21,000원이고 2kg짜리는 키로 19,000원씩 합니다. 2kg짜리는 22,000원, 3kg짜리 23,000원. 자, 2kg짜리는 24,000원, 3kg짜리는 25,000원. 인천 보리숭어입니다. 키로에 11,000원. 점성어 지금 키로에 13,000원입니다. 또 20,400담아.
작긴 하다.
오늘 3만원이래.
3만원?
또 올랐네.
저도 처음 봐갖고.
우와, 이거 뭐야?
입은 범돔인데 줄무늬는 줄돔이고 점박이가 신기하죠.
대박. 진짜 신기하다, 이거. 이거는 그러면 강담돔으로 파는 거예요? 돌돔으로 파는 거예요?
범주형.
네, 이런 교잡종들이 이제 가끔 이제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소매점 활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물산으로 왔고 이제 소매점 쪽이지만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요. 영업시간은 경매 끝나는 6시부터 오후 4시까지 일요일도 영업을 하는 곳이고요. 소매점 쪽이라서 각종 할인 상품권들 다 사용 가능합니다. 매일 시세와 품목은 단톡방이나 이제 밴드에 올라오고 전화나 문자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큰 생선 같은 경우는 매칭이 되면 반마리씩도 구입이 가능해요.
여기 시마아지 같은 경우에는 2kg 400에서 오늘 3kg까지 다양하고 키로에 43,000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3.8에서 4kg, 4kg 500 정도 나오고 오늘 키로에 30,000원입니다. 근데 기스가 조금씩 다 있다는 거. 가격은 좀 많이 저렴해요. 그래서 싼 거예요, 이게. 그리고 키로에 75,000원.
1만
요건 일본산 참돔입니다. 일본산 참돔은 3kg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오늘 키로에 22,000원. 정품입니다. 키로에 33,000원. 사이즈는 3kg에서 4kg. 요건 중국산 양식. 키로에 20,000원. 식가 진짜 꼼꼼하고 좋으니까 추천드립니다, 오늘. 요 키로 20,000원.
키로에 가면
자연산 대짜.
6.7이네.
요런 거는 키로에 22,000원.
라이트.
가격 차이는 안 나요. 요게 일본산, 요게 자연산입니다.
오늘
확실히 배가 훨씬 더 좋네. 어쩔 수가 없어.
<laughs>
<laughs> 잘 먹는데 어떡해.
자연산 줄돔은 오늘 키로에 65,000원. 사이즈가 500가마인데 요 키로에 50,000원. 이게 작은 건 되게 정품에는 비싸요. 요 키로에 65,000원.
6만 원.
국발이 가성비. 이 싼 거. 이게 상처가 이렇게 조금씩 있어서 이게 싼 거예요, 지금. 민농어, 점농어. 오늘 가격은 키로 22,000원 똑같아요.
똑같아.
자연산 대도미. 요거는 키로에 23,000원.
우와.
방어가 너무 커서 싸요, 얘는.
이야, 이거 미쳤네.
얘는 키로에 22,000원.
와.
자연산어 키로 24,000원. 대숭어 오늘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네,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윤호로 왔고, 이제 윤호는 평일과 주말 영업시간이 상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에 나오는 시간 참고해 주시고요. 수산대전 상품권이나 온누리 상품권 요거 사용 가능하니까 꼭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제 톡방과 밴드의 매일 품목과 시세 여기서 확인 가능하고 전화나 문자로 이제 예약도 가능합니다.
모르겠는데 우선은 숭어는 참숭어는 좋아요.
어. 사이즈는 좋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이즈는 저희가 작게 올려요.
오. 음.
그러니까 사이즈 거기 올리신 거 보고 전화하시면은 아마 클 수도 있어요.
어.
가는 게.
음.
진짜 살도 많아요. 살밥이.
지난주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예. 우선은 저 닮은 거 사니까 저희 신랑은 말랐어도 저 닮은 거 사니까.
어.
양식도미 이거 작은 거.
좋아, 좋아. 아, 크다.
네. 2kg 700으로 어저께 들어왔어요.
2kg 700? 와.
근데 빵이.
크다.
이게
와.
크다고 해서 줄돔, 시마아지 다 2kg 넘는 거. 빵하고
대방어하고
이렇게.
깨끗하고 좋다.
오늘 시세 엄청 저희는 여기를 손님 오시면 여기 만져보는 것보다 꼬리를 만져보고 저기 하거든요.
음. 꼬리. 음.
꼬리가 두툼해요.
음.
내려간대요.
또 내려간대요.
<laughs> 내려간대요.
이거 좀 많이 내려간대요? 1,800원에서 1,900원 이하.
네.
오. 내일 사야겠네.
정도 있나? 네.
그러겠네.
인하된대요.
어.
네, 다음은 참 좋은 수산으로 왔고요. 이제 여기 영업시간은 평일과 주말, 일요일이 상이합니다. 그래서 영업시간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할인 상품권 사용 다 가능하니까 꼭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제 카톡방하고 이제 밴드에서 매일 품목과 시세 여기서 확인 가능하고, 또 주말에는 사람이 많이 좀 몰립니다. 그래서 손질 대기 시간 기니까 한두 시간 좀 넉넉하게 잡고 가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큰 거는 한 2.5까지도 나오고 엄청 크고 좋죠?
야,
이런 거. 이게 키로에 12,000원.
12,000원.
키로 걸리는 게 2만 원 드리고, 그 다음에 2kg 이상 한 3kg까지는 22,000원 드리고요.
음,
농어는 물건은 좋아요. 정품이라 살도 빵빵하고 깨끗하고 물건은 좋아요. 나오잖아요. 원래 제가 키로 한 800 사이즈까지 잡아놨거든요. 근데 요게 키로에 39,000원. 네, 물건은 괜찮아요. 2kg 좀 넘네.
그죠.
이게 2만 원.
2만 원.
네, 물건 괜찮아요. 예쁘고. 3.7 나오네, 그죠?
3.7 나오네. 크다.
예, 물건 좋아요. 예. 이게 23,000원.
23,000원.
일단 넣을게요. <laughs>
네.
예뻐요. 요게 22,000원.
22,000원.
예, 이거 국산 통영 거.
국산이죠?
한 1kg 200, 1, 200 정도?
음,
좀 큰 거는 더 크니까 여기 2만 원.
2만 원.
네, 가격 자연산. 물건 괜찮아요? 3.34 막 이렇게 나와요. 진짜 물건 빵빵하고 좋죠. 알도 좋고 씨알도 크고. 이게 키로에 9만 원.
9만 원.
네. 키로 나오죠? 깨끗하고 정품 요게 8만 원.
8만 원.
완전 깨끗하죠. 순놈에다가. 8만. 한 4에서 4.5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근데 요게 키로에 34,000원. <laughs> 똑같아요. 가격은 28,000원.
28,000원.
네.
3kg.
3kg, 한 3에서 3. 여기 있는 건 한 7, 8까지 나올 거예요. 한 2.5에서 한 3kg 사이즈 나오거든요. 2.8 나오네요. 요게 키로에 23,000원인 것 같아요. 그더라고요, 물건이. 연어 이런 거 17,500원.
요즘 연어 대가리 가격 계속 하세요?
계속해요. 계속 나눠드리고 있어요.
음,
근데 작업이 없는 날은 못 드리고 작업이 있는 날은 또 엄청 많아요.
아, 있는 날.
네, 다시 경매장으로 가서 선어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횟감병어 10마리짜리 3만원이고요. 요거는 삼천포 횟감병어 4만원짜리입니다. 자, 6마리짜리 요거 45,000원 가고요. 키로에 3만원짜리입니다. 자, 요거 강원도 콜라 25,000원. 자, 횟가마지 2만원이에요. 8마리. 자, 요거는 4만원. 자, 민어 키로에 2만원씩 갑니다. 자, 요거 2kg에 25,000원 드리고요. 요거 반상자 13,000원, 한 상자에 25,000원 드리고요. 오징어 55,000원입니다. 아구가 2만원짜리가 다 나가고요. 15,000원짜리인데요. 덕자병어입니다. 키로에 35,000원 드리고요. 키로에 17,000원 드립니다. 선어, 능성어 키로에 2만원 드리고, 얼음돔 살아있습니다. 키로에 15,000원이요. 키로에 37,000원. 완도산 광어 키로에 27,000원. 자연산 광어 키로에 22,000원. 일본산 도미 키로에 17,000원. 키로에 18,000원씩 주라 하네요. 요거 잿방어.
제빵.
네, 다음은 갈치 전문점인 초이스수산으로 왔습니다.
12마리가 25,000원이니까 한 짝에 이런 거는 지금 원래 14마리거든요. 절반은 2만원이고 한 짝은 32,000원. 이 정도 사이즈 300g대일 거야. 마리로 치면 이게 5,000원이에요.
5천 마리 5천.
네. 이런 거는 한 마리가 지금 아무거나 7만원 나오고요. 1,260이네. 65,000원이에요. 이 정도 사이즈. 이런 것들은 키로로 지금 27,000원이고, 이거는 좀 작은 거 먹갈치. 이건 다 해가지고 65,000원. 10마리. 은갈치는 단가가 세요. 이런 거는 700g인데 한 마리가 이게 35,000원 나오고요. 요거 1300g대가 한 마리 80,000원. 요거는 이제 횟감되는 민어인데요. 요것만. 요 7.2자 요거는 키로에 지금 38,000원 나오고, 얘는 탕감이에요. 7.7kg, 7.3kg짜리. 요거는 키로에 25,000원. 병어는 요런 거는 지금 요거는 마리에 9,000원 고. 혼합 사이즈 요것만 한 짝에 이건 50,000원. 요 사이즈는 마리에 8,000원 고. 이건 피문어. 요거는 키로에 지금 33,000원이고요. 요거는 선어 횟감인데 이런 거는 마리로 치면 지금 15,000원. 마리가 다 해가지고 여기 지금 57,000원. 그러니까 마리로 치면 이게 한 1,000 몇백 원. 요거는 한치 혼합인데 횟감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다 해가지고 50,000원. 15마리.
네, 다음은 이제 경매장 패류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시조개, 가모락조개라고 하죠. 이제 가격이 많이 내렸습니다. 지난주보다 한 3,000원 정도 싸졌고요. 이제 홍가리비도 비슷한 가격이고, 참소라 이게 정말 가격이 싸요. 그러니까 키로 9,500원 꼴이니까요. 연중 제일 저렴해요. 그러니까 매주 말씀드리지만 이 시기에 참소라 꼭 드세요. 또 얇게 썰어서 이제 버터에 구워서 먹으면 맛 좋은 키조개, 이것도 가격이 괜찮습니다. 해삼, 멍게, 전복, 해물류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다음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은 대게는 1300kg, 킹크랩은 340kg. 그러니까 대게 물량은 그래서 꾸준하게 좀 들어오고 러시아 홍게가 계속 또 들어와요. 또 킹크랩 같은 경우는 대부분 브라운 킹크랩이 좀 들어오고 있고, 이제 물량이 좀 없다 보니까 가격은 여전히 좀 비싼 편입니다. 이 대게 같은 경우는 경락가가 특별하게 좀 변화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 제일 가성비 좋은 건 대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 홍게 이번 주에 좀 들어왔는데 이제 거의 끝이라는 이제 그런 말이 좀 있습니다. 대게보다는 또 저렴한 게 바로 러시아 홍게예요. 이제 소매점 갑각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줄포상회로 왔고요. 이제 줄포상회는 밴드 운영을 합니다. 여기 매일 판매 목록과 시세를 확인할 수 있고요. 단톡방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를 또 얻을 수 있어요. 또 방문 구입 시에는요, 밴드 예약분이 항상 먼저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예약을 하시거나 재고 여부를 미리 확인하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퀵 일반 택배, 당일 택배, 지방 고속버스 택배도 구입이 가능해요. 수단대전 상품권, 또 온누리 상품권 모두 다 사용 가능합니다. 네, 다양한 해물 이런 것도 소량으로 구입할 수 있고요. 이제 해물 모듬 이런 거 따로 판매합니다. 또 밴드에 공지 없는 것도 현장 가면 구할 수 있어요. 러시아 홍게 요거 특징은 좀 달달한 맛하고 진한 장맛이 특징이거든요. 대게보다는 좀 가성비 있게 먹을 수가 있고요. 이 대게 같은 경우는 이제 요맘때가 제일 저렴해요. 그러니까 지금 4번에 3만원짜리 이것도 상당히 좀 가격 대비 좀 괜찮아 보이고요. 37,000원짜리 뭐 실패 확률이 높지 않는 그런 대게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진짜 가성비로 드신다면 그냥 절지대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2,000원 더 주고 3만원짜리가 낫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킹크랩, 대부분 브라운 킹크랩이에요. 근데 그마저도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님을 접대한다면 좀 가장 좋은 걸 선택하시고요. 좀 편하게 드신다면은 이제 절치 중에서 좀 적당한 거 골라서 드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네, 보통 이 사이즈가 한 1kg 정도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마리가 지금 요거 27,000원짜리고 대게 1kg짜리 요건 이제 30,000원짜리입니다. 저는 보통 이제 1인 한 마리씩 계산해서 먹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갈 때는 이제 피를 빼서 가요. 그러니까 가는 동안 피가 쭉 빠져서 좀 좋습니다. 자, 요거 제가 이제 수율 좀 말씀드리면은 제가 대게 수율 한 80 되는 것 같고요. 집게다리 요거 보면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이죠. 근데 몸통은 조금 수율이 좀 약해서 6, 70 요 정도 되는데 장이 정말 고소합니다. 또 홍게다리 요것도 수율이 한 80 정도 돼 보이고요. 이제 집게다리는 거의 100%가 될 만큼 꽉 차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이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만일에 두 종류를 같이 드신다면 홍게를 먼저 드세요. 그러니까 대게 맛이 더 진하거든요. 그래서 좀 홍게가 좀 심심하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이 장맛 같은 경우는요, 제가 느끼기에는 홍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달달하면서 또 부드러운 맛도 나고, 대게는 홍게보다는 조금 더 진하고 좀 풍미가 좀 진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줄포상에는 모둠회도 같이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제 장점은 갑각류 구매하면서 이제 소량의 모둠회를 구입할 수가 있고요. 뭐 미니부터 특대까지 다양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양이 얼마나 되는지는 제가 이제 밴드에 올라온 사진 캡처해서 올려놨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모둠의 구성은 이제 매일매일 좀 다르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이제 그런 거로 고를 수가 있고, 어종에 따라 좀 가격의 편차는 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동양물산으로 왔고요. 이제 여기는 새벽 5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영업을 합니다. 여기서 할인 상품권 사용 가능하고, 자, 오늘 자 전복 시세 제가 영상에 한꺼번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러니까 특별한 변화는 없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노량진 수산시장 한 바퀴 전체적으로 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